안녕하세요. 스몰캡스입니다. 오늘은 파크시스템즈 기업에 대해서 알아보고 마지막 부분쯤에서는 제 계좌 공개와 함께 앞으로의 매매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5월 8일에 AI 칩 수출 제한 조치 폐지 소식과 더불어서 어닝 서프라이즈까지 나오면서 지난 9일 금요일까지 좋은 흐름으로 상승 추세로 마감했는데요. 파크시스템즈의 25년 1분기 실적에 대해서 보시겠습니다. 먼저 BNK투자증권은 지난 9일에 파크시스템즈가 올해 1분기 깜짝 실적을 기록했다면서 이민희 연구원은 출하 호조로 인해서 올해 1분기 깜짝 실적을 기록했으며 지난해 하반기 신규 수주 호조가 예상보다 빨리 매출로 반영됐다고 합니다. 동사의 1분기 매출액을 보시면 매출액은 509억 원으로 전분기 대비해서 20% 감소했지만 전년 동기 대비로는 98% 증가한 것을 알 수 있고, 영업이익 부분은 132억 원으로 전분기 대비해서 마이너스 21% 줄었지만 전년 동기 대비로는 무려 2481% 증가했습니다. 이는 시장 컨센서스를 상회하는 수치인데요. 매출액은 33%, 영업이익은 119%로 굉장히 좋은 실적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매출의 대부분은 반도체형 NX 웨이퍼 장비에서 발생했고 하이브리드 WLI 장비 한 대도 포함됐다고 합니다. 이 부분에서 NX 웨이퍼 장비와 하이브리드 WLI 장비가 어떤 장비인지 알아보면, 먼저 NX 웨이퍼 장비는 반도체 제조 공정에서 웨이퍼의 표면을 정밀하게 측정하고 분석하는 자동화된 원자 현미경 시스템입니다. 이 장비는 웨이퍼의 결함 또는 검토, CMP 프로파일링, 표면 거칠기 측정 등 다양한 계측 작업을 수행할 수 있고, 그리고 NX 하이브리드 WLI 장비는 반도체 제조 공정에서 요구되는 고속 고해상도 표면 계측을 동시에 수행할 수 있는 세계 최초의 하이브리드 AFM 시스템입니다. 이 장비는 백색광 간섭계와 원자 현미경의 기술을 통합하여서 넓은 영역의 빠른 측정과 나노스케일의 정밀 분석을 하나의 시스템에서 구현하는 장비입니다. 그리고 아래의 내용을 보시면 신규 수주 역시 분기 기준 역대 최대치를 기록하며 실적 모멘텀을 이어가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민희 연구원에 따르면 올해 1분기 신규 수주는 약 600억 원으로 파악되며 이는 지난해 1분기 590억 원을 넘는 분기 최대치로 예상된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지난해 수주에는 해외 비메모리 반도체 고객향 하이브리드 WLI 장비가 여러 대가 포함되어 있었고, 지난해에 이어 본격적으로 매출이 커져가는 분위기라고 전했습니다.
또한 지난해 하반기 해외 반도체 고객사의 어드밴스드 패키지용 NXTSH 장비 수주가 있었고, 올해는 이 수주가 더욱 확대될 것으로 전망된다고 합니다. 이에 따라서 올해 전체 신규 수주액은 기존의 BNK투자증권의 예상치인 2175억 원을 무난히 달성할 것으로 보이고, 1분기 말 기준 수주잔고는 약 700억 원이며 2분기 매출은 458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3% 증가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 이민희 연구원에 따르면 장기적으로 중국의 반도체 설비가 지속 성장할 것으로 보이면서 NX 웨이퍼 장비 중심의 매출 성장세는 계속될 전망이고, 또한 글로벌 AI 반도체 성장으로 동사의 NX 마스크, NX 하이브리드 WLI, NXTSH 장비 수요가 본격화되고 있음이 긍정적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현재 AI 성장으로 인해서 동사의 매출이 꾸준히 성장해가는 추세고, NX 웨이퍼 장비를 주력으로 이제는 다양한 분야의 장비들이 수주를 받으면서 매출처를 늘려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내용은 유영호 NH투자증권 연구원은 통상 1, 4분기가 비수기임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증가하는 수주잔고와 상업용 제품 판매가 긍정적으로 작용했고, 최근 매크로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는데 각국의 관세 정책에 대한 불확실성과 반도체 투자 감소 우려가 커지는 상황이지만 파크시스템즈의 장비는 특성상 타 장비 업체 대비해서 영향이 제한적일 것이라고 판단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장비의 특성이라 함은 HBM을 만드는 과정에서 결함이나 나노 단위의 정밀한 측정이 반드시 필요로 하기 때문에 당연히 없어서는 안 될 장비이고, 글로벌 전 세계 1위 기업인 만큼 고객사들의 one pick으로 제품의 수요가 견고하게 유지될 것으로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또 기존의 후공정을 목표로 개발했던 하이브리드 WLI 장비가 원자현미경 기술과의 보완 작업을 통해서 전공정 영역으로도 적용 범위가 확대되고 있으며, 제품 단가 역시 기존 장비 대비해서 상승했다고 하는 부분은 매출 부분에 있어서 큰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파크시스템즈는 23년을 기준으로 전 세계 원자현미경 시장 점유율 20.6%로 세계 선두 자리를 유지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현재 저의 보유 수량은 28주로 매입 단가는 19만 6천원 정도대이고, 제가 파크시스템즈를 모니터링해 온 지가 벌써 2년 가까이 되면서 중간중간에 소액으로 단타 정도만은 했었지만 여지껏 큰 금액을 투자한 적은 없었는데요.
이전부터 동사에 대한 투자 매력은 알고 있었는데 워낙 가격이 높다 보니까 좀 쉽게 접근하기는 어려웠고, 거기다가 자금의 여유도 없었고 기존의 주력 기업도 있다 보니 여러 가지 이유를 통해서 투자를 하지 않고 있었는데, 2년이란 시간 동안 꾸준히 지켜보면서 기업이 꾸준히 성장해가는 것을 볼 수 있었고, 특히 반도체 불황에도 불구하고 매출액 최대 경신이라는 실적과 최근 적극적인 인수합병을 통한 기업의 성장까지 여러 가지 측면에서 너무 이상적인 기업의 모습을 보면서 장기 투자를 해도 괜찮겠구나, 앞으로 저의 주력 기업이 될 만한 좋은 기업이겠구나라고 최근 판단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고 당장에 저의 주력 기업을 바꾸겠다는 것은 아니고 앞으로 천천히 파크시스템즈의 수량을 늘려가면서 기존의 주력 기업인 오픈엣지의 유의미한 결과나 악재로 인한 매도 사유가 나타나게 된다면 조금씩 파크시스템즈로 비중을 옮겨갈 계획입니다. 항상 저의 이러한 계획은 상황에 맞게 유연하게 바꿀 거기 때문에 너무 믿지 마시고 현재는 이러한 생각을 하게 됐구나 정도로만 받아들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주식을 매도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제가 생각하는 기준은 첫 번째로는 기업의 악재가 발생했을 때, 여러 가지 악재가 있겠지만 경쟁사로 인한 매출의 감소나 회사 내부 사정으로 회사가 흔들렸을 때, 또는 미래의 기대감이 없어졌을 때, 그리고 두 번째로는 기존의 주력 기업보다 더 매력적인 기업을 발견했을 때이고, 마지막 세 번째는 개인적으로 큰 자금이 필요할 때 정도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나머지는 웬만하면 기업을 장기적인 마인드로 보유해 간다고 생각하고 있고, 현재 저는 국내 주식을 투자하면서 경험하고 배운 것들도 많지만 아직도 너무 부족한 부분이 많기 때문에 더 많이 배워야 될 것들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더 신중하게 투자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요즘 저한테 드는 생각은 지금까지 국내 주식에서는 제 기준으로 큰 성과를 거두지 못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많이 들고 있는 시기인데요. 이러한 마음이 들수록 제가 보유한 기업을 점검하고 공부함으로써 빠른 시일 내에 큰 결과를 기대하기보다는 멀리 보고 장기적으로 투자해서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저 나름의 최선을 다해보려고 합니다. 항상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는 게 조심스럽지만 저의 개인적인 투자를 기록하고자 하는 목적이고 투자한 지 얼마 안 된 주린이이기 때문에 저의 영상을 통해서 자신의 투자가 잘못된 판단을 하지 않도록 개인적으로 충분히 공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자신만의 기준으로 최대한 현명한 판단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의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이 올해 말이나 내년 초에는 국내 주식으로 꼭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고, 마지막으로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